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내뱉고 후회하는 말버릇 바꾸기라는 책입니다. 사토 도미오 지음, 김정환 옮김, 나라원에서 나온 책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더 나은 인생을 살고 싶어 합니다. 이 책은 원하는 인생이 있다면 그 인생에 어울리는 말을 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아, 피곤해 죽겠어가 아니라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했어, 잘했어 라고 말하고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지가 아니라 이번 일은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하자. 다음에는 반드시 운이 좋아질 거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표현 대신에 모든 표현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평소에 긍정적인 말버릇을 습관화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틀림없이 놀랄 만큼 변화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사고 습관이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우리의 현재 모습은 과거 습관이 만들어낸 결과물인데요. 수많은 습관 가운데 제일 자각하기 어려우면서도 우리 인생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사고 습관인데요. 매사를 비관적으로 받아들이거나 생각하는 버릇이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불안과 걱정을 안고 삽니다. 한편 매사를 낙관적으로 받아들이고 생각하는 사람은 언제 봐도 밝고 즐거워 보입니다. 설령 역경에 부딪히더라도 뭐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낙천적으로 생각하며 어떻게든 극복해 나갑니다. 또 인생에서 뭔가 중대한 선택을 하거나 결단을 내릴 때도 어떤 생각으로 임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크게 달라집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미래를 만들어내고요. 다소 불쾌한 일이 있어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좋은 방향으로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면 행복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항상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평소의 부정적인 사고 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사고 습관을 긍정적으로 바꾸면 자연히 말버릇도 바뀌고 자신의 인생도 180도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스스로 미래를 개척하는 힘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좋은 말을 많이 사용하면 말 자체의 의미와 영향력이 뇌를 자극하고 활성화시켜서 상상력이 더욱 커지고 기분도 점점 고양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겨우 몇 살밖에 안 됐잖아 라고 표현하면 앞으로 해낼 수 있는 일이 많다는 마음을 자연스럽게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전까지는 막연하기만 했던 꿈이나 희망이 강한 바람으로 바뀌고 어떤 일이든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돈이 없네, 시간이 없네 하고 변명만 늘어놓는다면 그것은 애초에 시도할 생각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런저런 핑곗거리를 궁리할 바에는 차라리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는 편이 실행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웠다면 반드시 그 계획을 달성할 수 있다고 믿고 안심하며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우리는 각자 자신이 되고 싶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되고 싶은 내 모습을 소리내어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내 모습과 다른 사람이 본 내 모습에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기 마련인데요. 모든 것은 자신의 믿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마주친 여러 가지 사건이나 그때 했던 말과 행동, 가정환경이나 자신을 둘러싼 주변 사람들의 영향 등에 따라서 우연히 형성된 믿음이 자기 이미지를 결정했습니다. 중요한 건 완성된 자기 이미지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이 희망하는 자기 이미지를 지금까지의 자기 이미지보다 의식적으로 더 강렬하게 마음속으로 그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새로운 자기 이미지가 과거의 자기 이미지를 놀라울 만큼 쉽게 몰아내고 대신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어디까지나 자신이 그렇다고 강하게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항상 열심히 일하고 금전운도 좋아. 나는 이 세상 누구보다 소중해. 이렇게 항상 자신에게 소리내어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능력, 외모, 금전 등도 그 사람이 생각한 수준 이상은 도달하지 않는데요. 그 수준을 뛰어넘고 싶다면 더 큰 희망을 품고 마음속으로 더 멋진 자기 이미지를 그려야 합니다. 비관에 빠지지 않는 세 가지 법칙이 있는데요. 비관적인 사고에 빠질 것 같으면 이 세 가지 법칙을 떠올리고 소리내어서 말해보면 됩니다. 기운이 나면서 낙천적인 기분이 될 것입니다. 법칙 1. 내게 일어나는 일은 전부 내게 이익이 될 것이다. 법칙 2. 내게 일어나는 일은 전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다. 내가 해결하지 못할 일은 내게 일어나지 않는다. 법칙 3. 내게 일어난 문제의 해결책은 생각지도 못한 방향에서 찾아온다. 걱정은 또 다른 걱정을 낳고 긍정은 또 다른 긍정을 낳습니다. 모든 일들이 잘 풀리길 바란다면 자신 안에 자라고 있는 걱정의 뿌리를 뽑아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걱정 마, 반드시 해결될 거야 라고 소리내어 말하는 것입니다.
벼랑 끝에 몰려도 웃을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낙천적 사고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웃음인데요. 낙천적인 사람은 잘 웃기도 하지만 또 남을 잘 웃기기도 합니다. 유쾌한 분위기를 좋아하며 웃음이 없는 생활은 딱 질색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어떤 사태가 일어나더라도 여유를 갖고 자신을 객관시할 수 있을 때 유머가 탄생합니다. 유머는 인생의 부속품이 아니라요. 인간관계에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유머를 표현하는 방법은 무엇보다도 대화, 즉 말의 사용인데요. 결국은 어떤 말을 사용하느냐가 웃음이 있는 인생, 나아가서는 낙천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느냐를 결정합니다. 돈 없다고 함부로 투덜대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 자신의 경제 사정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머릿속부터 바꿔야 합니다. 재물은 뇌에서 먼저 축적되는데요. 자신이 지금까지 해온 생각에 따라 자신의 경제 수준이 결정됩니다. 만약 경제 사정이 지금보다 더 나아지길 원한다면 더 큰 희망을 품고 그것을 매일 소리내어 말해야 합니다. 돈에 관한 부정어는 상당히 많은데요. 나는 돈하고 인연이 없어. 돈하고 궁합이 안 맞아. 돈을 벌어도 금방 나가버려. 같은 말입니다. 돈이 인생의 목적은 아니지. 나는 부자가 될 생각이 없어. 돈 없어도 충분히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어. 등의 소극적인 의사결정도 뇌세포의 활동을 가로막습니다. 인생에서 돈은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굳이 부자가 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사고방식을 선택해서 가능성을 차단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보다는 수입을 늘려서 더 즐겁게 살자. 금전적 여유가 있는 삶이 좋지. 나는 항상 돈에 감사하고 있어. 그래서 돈과 궁합이 잘 맞아 라고 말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런 말을 할 때 뇌세포는 부자 모드로 바뀌면서 실현 가능하도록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돈에 대한 친근감을 품고 좋은 말을 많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한마디가 좋아야 결과가 좋은 법입니다. 처음 한마디가 자신의 뇌를 지배합니다. 첫 마디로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말을 하면 뇌는 괜찮구나 라고 이해하고 상황을 잘 풀어나가기 위한 방법을 차례차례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행동보다 먼저 말을 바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짓누를 때 이를 억제할 수 있는 효과적인 한마디가 있는데요. 바로 잘한 선택이었어 라는 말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공황 상태나 불안감이 밀려오면 일단 처음 한마디로 잘한 선택이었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이 말이 계기가 되어서 그때까지 온몸을 좀먹고 있던 스트레스가 점차 사라지고 활성화된 뇌가 어떻게든 되겠지, 괜찮아, 반드시 해결할 수 있어와 같은 말들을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점점 자신감을 되찾으면 역경도 더는 역경이 아니게 됩니다. 이것도 내게 이익이 될 거야. 내가 해결하지 못할 일은 내게 일어나지 않아. 해결책은 어딘가에 반드시 있을 거야 라고 마침내 낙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무언가를 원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나는 부자가 된다는 생각은 꿈도 못 꿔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하지만 돈이 됐든 무엇이 됐든 그것을 불러들이기 위한 키워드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키워드 자체를 거부하거나 무시하는데 돈이 결코 모일 리가 없습니다. 차라리 나는 돈이 좋아, 꿈을 실현하게 해주니까 라고 말하는 편이 가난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돈에 여유가 없어서, 시간에 여유가 없어서 이렇게 여유가 없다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것은 곧 자신의 가능성을 배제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여유는 경제적인 것도 시간적인 것도 체력적인 것도 아닌 어디까지나 심리적인 것입니다. 진짜 여유 없는 삶을 살고 싶지 않다면 지금부터라도 여유가 없어 라는 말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말버릇을 보면 인생이 보인다고 합니다. 항상 좋은 생각만 하시면서 긍정적인 말로 행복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